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찾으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오늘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려움이 있을 때 주께서 비추시는 희망의 빛을 보게 하옵소서. 혼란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 주님을 바라보며 차분하게 헤쳐나가게 하옵소서. 좋은 일을 만났을 때 주님께 더욱 맡기는 겸허한 기도가 있게 하옵소서. 선한 열매가 생겼을 때 주님께 감사하며 힘든 사람들과 열매를 나누는 성숙함이 있게 하옵소서. 찬양의 입술로 오늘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세상의 주인이심을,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세상을 마무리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하며 살게 하옵소서. 영혼의 평강을 주셔서 주님만을 믿고 따름에 순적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긍휼과 은혜의 손길을 오늘도 기다립니다. 나아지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온전케 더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픈 부위 부위마다 성령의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셔서 잘 디디게 하시고 다니시게 하시고 나쁜 병균 물러가게 하시고 재활훈련 받을 때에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먹는 것마다 기력이 되게 해주셔서 우리 환우들이 가정에서 병원에서 가료받고 진찰받고 또 여러 가지 처방을 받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인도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 붙잡아 주셔서 힘주시고 위로하시고 소망 주시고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하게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의 능력의 손길을 베풀어 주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자녀들이 예수님 안에서 늘 아름답게 세워지는 복 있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기쁨과 비전을 갖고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어린 자녀들 무럭무럭 잘 자라가게 하시고 건강하게 주의 주시는 좋은 품성을 갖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학업에 있는 자녀들 오늘도 공부할 때 집중하게 하옵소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하나하나씩 잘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 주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이 공부하는 시간들이 감사의 고백되게 하시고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희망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국가고시, 장래 여러 가지 시험, 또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맡겨진 바 역할을 신실하게 감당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장래에 여러 가지 고민과 기도 제목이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좋은 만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함께 하셔서 문이 열리게 하시고 교제가 있게 하시고 또 해야 할 역할들을 마음껏 감당할 수 있는 기회와 능력도 부어주셔서 하나님 때문에 모든 역할들을 신실하게 감당하며 주의 나라에 쓰임받는 복 있는 자녀들 오늘도 세워지도록 인도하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일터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터가 되게 하소서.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하나 잘 헤쳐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열정 있게 꾸준하게 집중 있게 하나님의 주시는 이 사역들, 역할들을 마음껏 감당하는 일터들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여러 가지 교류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선하게 이끌어 주셔서 잘 마무리되게 하시고 또 도전하고 배우는 성도들도 있사오니 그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께 기쁨이 넘쳐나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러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지혜가 모자르지 않게 하시고 어려움이 생겼을 때 잘 극복하게 하시고 새로운 것을 많이 깨닫고 다시 힘차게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시간들이 되도록 함께 하옵소서. 시작된 일들이 있습니다. 순족하게 잘 진행되게 하시고 마무리도 은혜 가운데서 있게 해주셔서 좋은 열매가 맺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오고 가실 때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잘 다녀오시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 대한민국이 안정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신앙생활하며 주의 말씀에 거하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안정된 나라로 날마다 세워지게 하옵소서. 각계각층 다양한 분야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더 터전이 다져지게 하시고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디딤돌의 역할들을 감당하게 하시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평강을 누리면서 힘차게 희망을 갖고 나아갈 수 있는 각 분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혼란스럽지 않도록 순간순간 성령께서 붙잡아 주시고 잘못된 세상 속의 소식에 휘둘려서 우리의 영혼이 어두워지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도 주님의 기쁨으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복 있는 성도들로 오늘도 세워지게 하셔서 성도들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뜻과 나라가 확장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스포츠 용어에 허슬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선수가 팀의 승리를 위해서 최대한 빠르게 그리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행동을 말합니다. 보통 몸을 사리지 않는 플레이라고 표현합니다. 스포츠에서는 허슬 플레이가 팀 전체에 도움을 주는, 그리고 승리에 기여하는 긍정적인 용어로 쓰이게 됩니다. 하지만 영적 생활에서 허슬 플레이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영적 성숙은 빠른 행동에서 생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신실한 신앙이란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방향대로, 예수님께서 이끄시는 속도대로 같이 걷는 것, 이것이 핵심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교제하며 풍성한 열매를 맺으려면 예수님의 관심과 초점과 동떨어진 생활, 정신없이 바쁜 생활 반드시 멀리 해야 합니다.
정신없는 생활의 맹점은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받아들이고 경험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 절 십일 절에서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는데 세상이 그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자기 땅에 오셨으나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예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지으셨고 세상의 주인이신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죄를 해결하고 세상을 품으려고 이 땅에 직접 찾아오셨지만 세상은 그분을 밀어내며 더욱 죄 가운데 빠지고 있다. 그 결정적인 이유가 정신없이 살고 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 인생에 일어나고 있지 않은지, 이런 정신없이 혼란스러운, 혼돈스러운 영적인 생활이 나에게 일어나고 있지 않은지를 자주 확인해야 합니다. 이게 그냥 죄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길과 진리로 믿으면서 그분의 품에 꼭 안겨 있는가? 나의 말과 행동이 예수님만을 인정하면서 높이고 있는가? 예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려고 하지만 우리가 그분을 지나치게 그렇게 분주한 대로 살고 있지는 않은가? 이 질문을 계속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일회적인 일이 아닙니다. 내가 한번 예수를 믿으면 끝이 아닙니다. 매일, 매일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평생, 평생 예수님과 여행하는 살이, 그것이 신앙입니다. 예수님의 생각을 내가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내가 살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치유를 받으며 살아가는 인생, 이것이 신앙의 인생입니다. 사람들은 자주 자신의 역할이나 삶을 방해하는 사람들, 자신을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 또는 사람들이 있다고 불평을 합니다.
저 사람만 없으면, 이런 상황만 제거가 되면 내가 더 잘 될 건데, 내가 더 행복할 건데, 내가 더 잘 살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나를 방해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아주 구체적인 대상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나의 분주함이 나의 삶을 방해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영적으로 조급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 격려를 제대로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격려와 사랑을 가지고 남을 인정하고 또 남을 응원하고 도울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있어야 하는데 그 기회를 계속 놓칠 때가 많습니다. 인간관계는 넉넉한 시간에서 가장 잘 자랍니다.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과 인간관계 제대로 못 맺습니다. 자신의 역할에만 푹 빠져 있으면 상대방과 좋은 시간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관계성 속에서 기쁨도 생기지 않습니다. 당연히 서로에게 관심도 없어집니다. 그래서 자주 여유 있는 시간을 주변 사람들과 내가 나와 잘 아는 사람들과 가져야 그 관계성이 계속 자라게 됩니다. 특별히 무슨 일을 해서가 아닙니다. 관계를 돈독하게 하려면 같이 시간을 조금 여유롭게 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서로에게 주시는 것을 받아들이면서 서로 느끼고 귀로, 마음으로, 입으로, 눈으로 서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시간을 누려야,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들을 우리가 누려야 서로에 대한 관계성도 더 깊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 중심으로 인간관계를 온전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여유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깊어지는 겁니다. 예레미야가 그랬습니다. 포로 생활 가운데 있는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주신 시간 안에서 자신을 다듬고 또 다듬었습니다. 그는 언제 포로에서 해방될 수 있을까 조급할 수 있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나에게 약속을 하셨는데 빨리 이 포로 생활을 좀 벗어나고 싶다. 당연히 조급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이 자신의 분깃이며 자신을 채우시는 분이심을 되새기고 있습니다. 자신의 영혼에게, 스스로에게 고삐 풀린 말처럼 천방지축 뛰어다니지 말라고, 하나님을 기대하라고, 자기 자신을 계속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 타이르고 또 타일렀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면서 자신의 영혼을 계속 가다듬었습니다. 우리도 예레미야처럼 이런 영적인 가다듬기가 필요합니다. 그 가다듬기는 어디서 나오느냐? 우리의 시간 관리에서 가장 정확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시간 병리학이라는 학문이 있습니다. 사람이 시간을 어떻게 생각하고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행동이 어떻게 달라지느냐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사람들이 시간을 잘못 다루는 단계별 모습이 있다고 소개를 합니다. 첫 번째 단계가 시간 압박입니다. 시간 압박에 빠지면 일을 완수할 시간이 늘 부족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 다음 단계가 시간 재촉입니다. 시간 재촉에 빠지면 서둘러, 서둘러야 해, 빨리 해, 빨리 해야 해. 이러한 외침이 내 마음속에 계속 퍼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늘 서둘러야 된다, 서둘러야 된다. 그게 내 삶의 한 부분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빠지는 게 시간 조급증입니다. 시간 조급증은 만성적인 조급함에 빠진 상태입니다. 내가 여유가 생겨도, 누가 나한테 여유를 줘도, 뭘 해도 조급합니다. 결국 시간 조급증에 빠지면 자신의 성격, 마음, 그리고 어떤 생활 태도, 그리고 어떤 생각하는 가치, 모든 것들에 혼란이 생기면서 어려움이 일어난다라고 그렇게 우리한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때 가장 큰 어려움은 관계성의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 병리학에서는 인간관계를 개선하려면 가장 먼저 첫 번째 단계인 이 시간 관리부터 다시 해야 된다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추인 시간 압박이 내가 생겼을 때, 그런 걸 내가 느꼈을 때 가장 우선으로 해야 할 일을 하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일을 먼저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 남은 시간을 사무실이나 방 안에서 탈출해서 천천히 걸어야 한다라고 소개합니다. 홀로, 부부간에, 친구, 이웃, 동료 등 하나님이 주신 이 환경과 기회를 누리면서 걷다 보면 자신의 시간을 다시 정리하게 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성, 이해나 사랑도 더 넓어지고 깊어질 수 있다 말합니다. 영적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조급하게 찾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겠다고 막 나 자신을 닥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누리려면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고 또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다 보면 내가 어느새 하나님과 지금 천천히 걸어가고 있구나, 이것을 깨닫게 만드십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이라는 선물이 있습니다. 내 이 시간을 내 욕심이나 내 목표를 이루려고 사용하기 시작하면 시간은 모자릅니다. 매일 모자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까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다 보면 영적인 여유가 생기면서 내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시간 활용의 전문가로 다시 세워지게 만드십니다. 우리는 매일 영적인 여유를 갖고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매일 내가 생활할 때 우리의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열매를 계속 맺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활로 이어지게 만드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오늘이라는 시간을 부여받았사오니 조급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생각하며 한 발자국씩 움직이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기다림, 하나님을 의지함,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어떤 일이 있든지 다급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내어 맡기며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갈 수 있는 영적인 여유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